여치는 앞날개를 비비는 소리가
섹시기기기. 이 조선의 벌레들에게 제 이름을 찾아주자는 자네의 공연에 감동했어.
조선의 농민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을까요?
풍뎅이를 요리해서 먹었다는 기록을 읽은 적이 있는데.
朝鮮農民のための研究だと。
그 제목은 정했어?
조선농민사전입니다. 정원자가 있었어요?
네?
금일 혼인이라고.
면사무소가 어디죠? 혼인신고를 해야 하는데.
저기요. 아니, 이게 뭔 일인지. 오늘 누구랑 혼인한다는 거예요?
당신이랑요.
당신이라면 누구랑?
당신이라면 강경훈 씨 당신이죠.
저랑요?
경훈 씨 징병영장이 나왔어요. 당신을 전장으로 보낼 순 없어요. 오늘 혼인신고를 해야만 피할 수 있다고요. 가요.
그치.
大したもんだ。医学部の学生がこんなことを考えたなんて。朝鮮農民のための研究だと。昆虫を利用して戦闘食料を大量に作ることができるなら、戦線にいる天皇陛下の軍隊にとって大きな助けになるんじゃないか。川本と言ったか。
はい。
環境こいつを捕まえる。奴が作った本だけ俺に直接持ってこい。川本、本だけ奪ったら奴はお前が勝手に処理しろ。
あんなやつが生きていたら後々煩わしいからな。
참 별일이야 이거. 아까 전에 여기를 이렇게 하면 저기가 된다고 했는데 이거 왜 안 돼? 이게 왜 안 돼요 이거? 어?
아이고, 아재.
여기를 이렇게 다.
아이고, 아재. 하나, 둘, 그리고 여기를 누르시라고.
응, 쉿. 아, 여기 나는 여기를 눌렀어. 아이 참 별일이야. 야, 하나, 둘, 셋.
맛과 영양이 가득한 고소의 고추장. 아니야, 이게 단맛이 이게 특징인데. 아, 너 진짜 답답하다. 어? 야, 꽃뱅이보다는 고소애가 더 달짝지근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더 좋아한다니까.
이 부가가치와 효능을 생각하면은 고소애보다는 꽃뱅이죠.
비싼 걸 누가 사 먹냐고. 어?
진짜.
두 사람 뭐해?
야, 네가 사장이냐? 어? 어, 아니야. 야, 채연아. 야, 네가 판단 좀 해줘라. 이게 둘 중에 어느 걸 출품하는 게 낫겠니?
출품?
아이 대추 축제에 출품하는 것 때문에.
고추장? 어. 둘 다 출품하면 되잖아.
에?
뭐 포장도 다르게 하고 고소애 고추장은 고소함이 돋보이는 볶음 요리, 꽃뱅이 고추장은 쓴맛을 감추고 건강에 좋은 무침 요리. 이러면 좋지 않을까?
우와, 천재인데? 어?
나 아빠 딸이잖아.
<laughs>
이 늦은 시간에 어딜 가는 거예요?
여행.
여행?
아무리 급하게 한 혼인이지만 신혼여행은 가야죠. 가요.
네.
앉아요.
자,
여기가 어디예요?
제가 여기서 태어났어요. 딱 이맘때.
아,
기미년 만세운동 때 일본 헌병 총탄에 아버지께서 돌아가셨어요. 그때 여기로 피신하셨던 어머님이 절 낳으셨죠. 그래서 그런지 여기만 오면 마음이 편해지고 집중이 잘 되거든요. 공부도 하고 잠도 자고 일종의 제 아지트예요. 여기서 조선 농민사전의 첫 꿈을 꾸었어요.
당신은 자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사람이에요. 평화의 시대가 빨리 와서 재능을 마음껏 펼치는 걸 보고 싶어요.
그건 내가 할 말이에요. 잠깐만. 깜깜해도 잠깐만 있어봐요.
빨리 피하세요, 빨리요. 말티재를 넘어갖고선요 청주로 가세요. 그 길이 제일 빠른 길이에요.
곤충들이 전부 죽었어요.
뭐? 놈들이 먼저 찾기 전에 빨리 찾아와야 돼요.
조선의 혼을 담은 책을 놈들 손에 들어가게 할 순 없죠.
칠보가.